노는 학교 PlayGirlz School도 피해갈 수 없다. 그 이름도 무시무시한 방학 숙제. 애프터스쿨에게 주어진 방학 숙제는 바로바로 인터넷을 강타한 대한민국 대표 놀이문화 핫 이슈 뮤직비디오 따라잡기. 애프터스쿨은 놀이공원에서 주어진 세 가지 미션을 수행하며 뮤직비디오를 제작해야 한다. 애프터스쿨이 직접 제작, 연출, 출연하는 뮤직비디오. 과연 그 결과는 어떨까? 지금부터 수업 스타트!
탕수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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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좀 봐. 벌칙 좀 줘야겠다. 니네들.
어.
자꾸 불렀는데 안 왔으니까.
어, 우린 언니들 서프라이즈 하게 하려고.
뭐야? 어.
맞아.
서프라이즈 했는데 서프라이즈가 이제
어?
베카야, 그거 뭐야?
벌칙이 됐지.
뭐예요, 언니?
<laughs> 짜잔! 별을 다 가져왔어. 이게 이제 말 안 들으면
얼굴에다 붙이는 거야?
베카야!
어머.
그럼 얘, 야, 야, 귀여운데, 귀여운데, 나도
짜잔!
백화야.
붙일래.
연지곤지.
아니, 이거 안 귀여운 거야.
얘, 얘, 베카야, 얘 말을 안 해.
어. 말을 안 해?
어.
눈에 붙여야지.
어, 빨간 놈.
어. 나나
일로 와.
나 공포특집, 공포특집.
임나나 코에다 붙여줘, 코.
예쁘게 붙이면 안 돼.
됐다. 얘들 벌칙 이렇게 하는 거야.
야, 이거 빨간, 빨간 거 말고 검은 거 갖고 오지.
빨간 거 있어. 왜냐면 제일 검은 거. 아, 맞다.
연지곤지 찍은 거 같아, 얘.
얘 색깔 채워야 되겠다.
일로 와봐.
근데 아무튼 말 안 들으면
아유, 빨리 와.
그래? 어. 아무튼 뭐지? 내가 한국말 잘 못해서 어 누가 나 도와줬으면 좋겠어.
저요. 도와드릴게요.
어.
채! 채! 채!
혜택이 뭐야? 어.
해.
좋은 점.
어.
좋은 점.
안 됩니다.
나랑 같이 함께하는 거지 뭐.
어? 그게 혜택이야?
어.
벌칙 아니고?
당장 오늘은 용돈 안 받았어? 장학.
용돈 안 받았어.
어?
왜 나 안 줘요?
아, 왜?
용돈보다 더 큰 혜택이 있어요. 이따 알려줄 거예요.
용돈보다 더 큰 거 있대.
용돈보다
그래서 누가 나랑 같이 할래?
나!
나 할래.
언니!
근데 쉽게 주면 안 되겠어. 그래서 내가 게임 하나 만들었어.
어.
근데 이게 버티기.
이걸로?
어, 이게
피는 건데요. 제일 오래 버티는 사람이 부반장이 되는 거야.
아, 나 이거 안 해. 못 버텨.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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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자.
어, 누구 먼저 갈래요?
정아 언니 먼저.
야! 간지럽지 뭔지.
야, 잠깐만. 오늘 부반장 김유희가 할 것 같은데?
맞네, 맞네. 나도 얘가 할 것 같은데?
시 빨리 시작 시작.
유이 언니는 빼고 오늘만.
영 점 오 초, 영 점 오 초.
영 점 오 초. 언니 뭐야?
브라보.
진짜 기대돼 정말. 진짜 못해.
아, 싫어, 싫어, 싫어.
준비.
야, 저게 더 간지러운데?
시, 시.
시작.
뭐야? 야, 다시 제대로 해. 제대로 하고 있었어.
준비.
시.
시작.
아싸, 이겼다.
오, 삼 초.
정원 이겼다.
나나.
나 이겨서 좋겠다.
야, 이것보다 이게 더 간지럽다니까, 백화야?
이거 안 간지러워.
이거 진짜 간지러워.
어? 왜 느껴? 웃긴다, 너. 얘 이러다가 손에 잡히는 거 다 코에 대보겠는데?
누구, 누구, 누구?
나나 나나. 나나?
아, 나도 근데 한국, 한국말 서툰데. <laughs> 도와줄 처지가 안 돼.
그건 그래.
시작!
야! 백화! 이만큼을 집었어.
아니 근데 얼마 못 버티지?
초?
오, 나나 일 등.
오, 거의 십 초 됐네.
네. 준비 시작. 안 들어. 십일 초. 일 등이야, 리지야. 리지가.
야, 커피 내는 거 아니야?
나 아니었어. 주연 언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버티세요.
시작!
좋아한다, 좋아한다. 언니도 좋아한다. 야, 웃으면 땡이야.
아, 웃으면 땡이야?
간지러, 간지러, 간지러. 백화야, 나도 한 번만 해볼래.
아니, 왜?
지금 되게 좋아.
왜 자꾸 좋아해?
아, 진짜 하고 싶어 하잖아. 빨리.
주연아, 너 이거 다 가져가, 그냥 집에.
주연이 이상하게 좋아하는 것 같아. 간지럽지, 간지럽지.
장난 아니야?
어, 괜찮아.
레이나 언니 승!
아, 레이나 부반장.
어, 야, 레이나는 부반장이 단골이야.
나 반장 못
뭐야, 조금 부반장 말하네.
좋아, 좋아.
그래서 베카 오늘 뭐 하는 건데?
오늘 뭐지, 우리 이제 방학이잖아. 근데 방학에 숙제가 있어요.
아, 나 진짜 싫어, 숙제.
제 숙제 누가 냈어?
반장.
대표님. 대표님이. 뭐? 야, 대표님 아니잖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PlayGirlz School 방학 숙제! 핫 이슈 뮤직비디오 따라잡기! 애프터스쿨은 팀을 나눠 각 팀에게 과제로 주어진 뮤직비디오를 제작해야 해. 가희, 정아, 주연 언니는 마법소녀! 레이나, 나나, 리지는 디바! 그럼 뮤직비디오 따라잡기 위한 준비 슬슬 시작해볼까?
여러분 미션이 있어요. 세 가지나 있어요. 미션 일. 다양한 놀이기구 최대한 많이 타기.
오,
미션 이. 반장 최대한 많이 등장시켜야 된대요.
아, 반장
자기 유씨씨에.
어.
미션 삼. 최대한 많은 시민과 함께 단체 댄스.
오.
되겠습니다. 그럼 베카는 뭐예요?
이제 놀이기구 자유이용권.
어? 따란 따다다다
이거 내 거, 내 거예요?
와우! 반장은 그럼 뭐 합니까? 이걸로 자, 놀이기구 타나요?
편하게 자유 시간?
혼자 그럼 노나요?
어, 혼자 놀 것 같아.
부반장이랑 같이 놀지 않을래요? 이거 왜 혼자
너는 숙제 있잖아.
아, 이거 나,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열심히 해요. 화이팅! 화이팅! 팀 이름 하나 지으세요.
갑자기 누룽지.
팀 이름.
우리 팀 이름은 아빠예요. 아빠.
아빠?
아빠?
왜?
하나, 둘, 셋, 넷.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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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우리는,
우리는 마법 소녀를 따갖고 소녀보다 조금 더 나이를 낮췄어. 마법 신생아. 마법 신생아. 우리 구호, 구호.
해야 돼?
어, 해야지.
아, 진짜 못하겠어.
해주세요. 해주세요.
아, 쟤 잘할 거잖아.
난 몰라, 난 몰라. 웅에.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소품 여기, 여기 있는데요. 이제 팀에서 가져가야 돼요. 근데 그거 갖고 어떻게 사용 방법으로 보여줘야 돼요.
어, 그러니까 이걸 가져가서 한 사람이 하던 아니면 멤버가 모두가 하던 이거를 사용해서 가장 더 많이 웃긴 팀이 이기는 거고 그 이긴 팀이 이거를 안 하고 진 팀이 몰아서 이거를 유씨씨에 사용하셔야 됩니다.
네. 네.
오, 베카 그 한마디가 이렇게 긴 내용이었어?
네, 맞아요. 그래서 내가 레이나를 선택했어요. <laughs>
너네 먼저 해.
아, 가져가면 돼요?
어, 어. 가, 뭐, 필요한 거 가져가서.
그럼 먼저 해요. 너네 먼저 해라. 갔다 오세요. 방, 방으로
나 시간 제한 있어. 빨리 나와.
그럼 들어갔다 와야지.
나 쟤네 일단 하는 거 보고.
근데 아무도 이미 안 가져갔어. 그거
어? 못 이길 것 같으니까.
우리 못 이길 것 같으니까 우리가 그냥 가져가서 쓸게. 알았지? 리액션을 많이 해줘야 돼. 그래도 애들이 속는 느낌이 안 들 거라고.
어.
나 너무 좋아서 덤블링해.
진짜 웃기다고. 리액션 진짜 크게.
어.
우리 갖고 가려는 하다가 어, 기권하자고, 기권하자고.
돈 벌러 가자.
도저히 못 이기겠다.
못 이기겠다고. 그냥 우리가 쓸게.
기권하자고. 이거 한 명이 차라리 완벽하게 하는 게 나아.
그럼 니네, 야, 우리 카람을 볼래?
그래.
다 했어?
기대돼.
언니들 눈 감으세요.
네.
빨리 빨리 와.
눈 쓰시면 안 돼요.
빨리 와. 아니, 빨리 와.
빨리 못 갔는데.
힘들어, 이거.
가자.
하나, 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밟아, 밟아.
내가 봤을 때 우리 아이디어가 저거만 봤을 때는 못 이길 것 같으니까 너네가 이겼다고 하고 우리가 쓸게.
못 이겨. 우리가 다 가져가.
어, 진짜 아예 포기하시는 거예요?
어, 어, 포기.
백개 친 거예요?
우리가 쓸게 그냥.
우리 그냥
수고했어.
수고했어.
우리가 다 할게.
근데 이거 발에 낀 거는 야 이거는 못 쓰겠다. 이건 못 쓰겠다.
왜 진 느낌이지? 이거는 손해본 느낌이지?
내가 잘했어.
뮤직비디오 제작을 위해 놀이공원에 도착한 우리들. 양 팀에게 주어진 세 가지 미션. 첫 번째, 다양한 놀이기구를 최대한 많이 타며 뮤직비디오를 제작하라. 두 번째, 자유롭게 놀고 있는 반장인 나를 뮤직비디오에 최대한 많이 등장시켜라. 세 번째, 최대한 많은 시민과 함께 포인트 댄스를 추고 그 모습을 뮤직비디오에 담아라. 세 가지 미션을 더 잘 수행한 팀은 반장 후보의 자격이 주어지니까 우리 모두 cheer up!